반환원정대가 간다!
간다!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가 간다! 오늘은 유월 십일부터 시행되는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에 관하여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 관계자분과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 관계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 관계자님, 혹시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가 시행된다고 하는데 이 제도가 어떤 제도인지 설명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란 커피 전문점 등에서 음료를 주문할 때 일회용 컵에 일정 금액의 자원순환 보증금을 부과하고 소비자가 사용한 컵을 구매처와 무관하게 판매점에 반환하기만 하면 보증금을 그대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제도의 적용 범위가 커피나 음료를 판매하는 카페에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카페뿐만 아니라 제과 제빵, 패스트푸드 업종의 가맹본부 또는 가맹점 사업자 등 매장에 적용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혹시 길거리에 버려진 일회용 컵을 주워서 반환해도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겁니까?
물론입니다. 일회용 컵 보증금 라벨이 부착된 일회용 컵이라면 모두 반환 가능합니다. 다만 컵홀더, 빨대 내용물이 있는 경우엔 반환이 불가능하니 반환할 때에는 내용물 없이 반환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분리배출해서
굉장히 꽁꽁 깜짝? 뭐 아무튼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근데 보증금을 받을 때 현금으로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앱 적립도 가능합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지급되며 현금의 경우에는 매장에서 바로 받을 수 있고 계좌이체의 경우에는 자원순환 보증금 앱을 통해
수분에서 최대 한 시간 후에 적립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 관계자님과 대화 나눠봤는데요. 간단한 밸런스 게임과 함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회용 컵 반환해서 보증금 삼백 원 받기, 일회용 컵 버리면서 삼백 원 갖다 버리기.
당연히 반환해서 보증금 받기죠.
일회용 컵 아무렇게나 버려서 환경 파괴하는 사람 되기, 일회용 컵 반환으로 환경 지킴이 되기.
일회용 컵 반환해서 환경지킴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반환원정대가 간다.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 관계자분과의 인터뷰 마치도록.
앱 하단 보증금 반환 계좌 정보 등록하기를 선택하신 후 환급받으실 은행과 계좌를 등록하시면 준비는 끝납니다.
컵 반환 시 앱을 켜신 후 일회용 컵 보증금 라벨을 보여주시면 삼백 원의 보증금이 적립됩니다.
여러분들도 일회용 컵 반환하시고 지구를 지키는 환경 지킴이가 되어주시길 바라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